자, 여러분. 미국에서 가장 큰 건강보험사이자 뭐랄까 안정적인 성장주의 대명사였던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인데요. 그런데 말이죠. 이 거대 기업의 주가가 불과 몇 달 만에 글쎄요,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오늘은 이 정말 극적인 폭락의 배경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게 과연 우리 투자자들에게는 어떤 의미를 갖는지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숫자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 대비해서 무려 오십 퍼센트 하락. 월스트리트를 충격에 빠뜨리기에 정말 충분한 숫자죠. 아니, 안정성의 상징과도 같았던 회사가 도대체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흔들리게 된 걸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핵심 미스터리입니다. 이걸 단순히 뭐 시장이 좀 안 좋았나 보다 이렇게 보기에는 너무나도 어려운 아주 충격적인 사건이 그 중심에 있었거든요. 자, 그럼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보죠. 우선 이 거인이 어떻게 추락했는지부터 보고요. 그 배경이 된 충격적인 사건을 자세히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규제와 여론의 압박이 어떻게 작용했는지, 또 이 위기가 과연 기회가 될 수 있을지 분석해 볼 텐데요. 특히 여기서 워렌 버핏의 선택을 통해 중요한 힌트를 얻고 최종 투자 판단까지 한번 같이 내려보시죠. 그럼 첫 번째 순서로 이 폭풍의 한가운데 있는 기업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도대체 어떤 회사인지부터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 우리가 보통 유엔에이치라고 부르죠. 미국 최대의 민간 건강보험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보면 매출 규모가 무려 사천억 달러. 와, 우리 돈으로 오백조 원이 넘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의 기업이에요. 이천이십사 년까지만 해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꾸준하게 성장세를 보여온 대표적인 우량주였습니다. 이 회사의 사업 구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한테도 아주 익숙한 헬스케어 사업부입니다. 개인이나 기업, 정부를 대상으로 다양한 건강보험 상품을 팔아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는 말 그대로 회사의 핵심 캐시 카우 역할을 하는 곳이죠. 그리고 두 번째가 바로 옵텀 사업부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유엔에이치의 성장 동력인데요. 병원이나 의사들에게 헬스케어 아이티 기술, 데이터 분석, 그리고 약국 유통관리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첨단 기술 기반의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두 개의 축이 서로 시너지를 내면서 유엔에이치는 시장의 지배자로 군림해 왔던 거죠. 그렇게 정말 순항하던 거대한 함선이 암초에 부딪히게 된 건 정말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아주 충격적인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 일 유나이티드 헬스 보험 부문의 씨이오였던 브라이언 톰슨이 총격으로 피살당하는 믿을 수 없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여기서 진짜 중요한 점은요. 이 사건이 그냥 단순 강도 사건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범인이 미국의 그 비싼 건강보험 시스템에 대한 저항의 의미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히면서 이 메시지가 미국 사회 전체에 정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어요. 그 결과 사건이 터지고 나서 단 십 일 동안 주가가 십칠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주가만 떨어뜨린 게 아니라 아예 회사의 존립 기반 자체를 흔드는 연쇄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언론과 정치권이 유엔에이치의 높은 이익 구조나 보험금 지급 거절 사례 같은 것들을 집중적으로 파헤치기 시작했죠. 소비자들의 불만과 비판 여론이 정말 들끓었고 이건 곧바로 아주 강력한 규제 강화 움직임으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회사는 백기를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정치적 사회적 압박 속에서 비즈니스 모델을 재조정하겠다 이렇게 선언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실적 전망치를 대폭 낮춰버린 거죠. 회사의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EPS 전망치가 기존의 삼십 달러 수준이었는데 거의 절반에 가까운 십육 달러로 뚝 떨어진 겁니다. 아시겠지만 이피에스는 기업의 수익성을 보여주는 핵심 지표잖아요. 이게 반토막이 난다는 발표에 시장은 그야말로 패닉에 빠졌고 주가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유엔에이치에이가 겪었던 정말 끔찍한 위기의 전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할 시간이겠죠.
업계의 거인이 지금 무릎을 꿇었습니다. 우리 투자자의 관점에서 볼 때 이게 과연 회복 불가능한 몰락의 신호일까요? 아니면 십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절호의 매수 기회일까요?
이 어려운 질문에 대해서요, 투자의 현인이라고 불리는 한 사람이 아주 강력한 힌트를 우리에게 던져 주었습니다. 바로 워렌 버핏입니다. 그의 회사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에, 그러니까 모두가 유엔에이치를 외면할 때 약 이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이조 오천억 원에 달하는 오백만 주를 사들였습니다. 버핏은 도대체 왜 이런 결정을 내렸을까요? 그의 눈에는 뭐가 보였던 걸까요?
핵심은 가치였습니다. 버핏이 매수할 당시에 유엔에이치의 선행 주가 수익 비율, 즉 forward 피이가 십오 배에서 십육 배 수준이었어요. 이게 뭐냐면 앞으로 벌어들일 이익에 비해서 주가가 얼마나 저렴한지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과거 오 년 평균치에 비해서 무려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이었던 거죠.
바로 이 표가 그 상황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평소에 이십오 배 수준에서 거래되던 초우량주가 갑작스러운 악재로 십오 배 수준까지 뚝 떨어진 겁니다. 버핏은 시장의 공포가 만들어낸 이 가격과 가치의 괴리를 놓치지 않은 거죠. 이야말로 사회적 정치적 이벤트에 시장이 과잉 반응할 때를 노리는 전형적인 가치 투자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가격이 싸다는 것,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유엔에이치는 원래부터 정말 훌륭한 배당 성장주였습니다. 현재 배당 수익률도 이 점 칠 퍼센트 수준으로 안정적인데 더 놀라운 건 뭐냐면요. 최근 십 년 동안 연평균 배당 성장률이 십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점입니다. 이런 위기 속에서도 주주에게 꾸준히 보답해온 기업의 저력을 엿볼 수 있는 대목이죠.
이게 바로 이 회사의 강력한 주주환원 정책을 잘 보여주는 겁니다. 배당하고 자사주 매입을 합친 총 주주 환원율이 약 사 퍼센트에 이르거든요. 그러니까 버핏은 이런 일시적인 위기에도 불구하고 회사의 근본적인 사업 구조나 주주를 우선하는 정책은 절대 훼손되지 않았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조각들을 다 모아서 마지막 판단을 내려볼 시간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리스크는 명확해요. 정치적, 규제적 압박이 계속되면서 비즈니스 모델과 수익성이 영구적으로 훼손될 가능성. 하지만 그에 따른 보상 역시 아주 강력하죠. 만약에 회사의 이익이 다시 정상화된다면 지금 이 낮은 주가에서 얻을 수 있는 배당, 또 배당 성장, 그리고 주가 상승의 잠재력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결국 질문은 딱 하나로 귀결됩니다. 현재의 유엔에이치는 싼 가격에 현혹되어서 투자자를 함정에 빠뜨리는 가치 함정일까요? 아니면 워렌 버핏의 판단처럼 시장의 공포가 만들어낸 세기의 매수 기회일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